기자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되게 일정 때문에 미리 간 분 되게 많죠? 네, 일정 때문에 뒤에 일 때문에 미리 가신 분도 있으신 것 같아서 네, 너무 죄송하고요. 아니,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이렇게 활동 열심히 하니까 보기 괜찮나요? 네. 여러분 저 TV 많이 나오는 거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더 많이 어필하고 더 많이 TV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러니까 좀 괜찮네. 저는 한 1000번 들었겠죠, 노래를. 네. 근데 아직도 이렇게 노래가 나온 게 실감이 안 나고, 그러니까 저는 그렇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게 사실 이렇게 저를 보러 직접 오는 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정말로. 전 진짜 여러분 너무너무 대단하고 저 여러분 너무너무 존경합니다, 진짜. 그러니까 저는 이 용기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저 보러 와주시고, 어제 저 일도 있었는데 이렇게 어제도 이렇게 막 노래하는 거 보러 와주시고, 리스닝 스테이지 할 때마다도 보러 와주시고, 공연하러 할 때도 보러 와주시고, 이렇게 진짜 너무 정말 먼 거리인데도 이렇게 와주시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짜 너무 큰 감동이고, 저는 진짜 사실 축복 엄청 받은 거예요. 진짜 너무 여한이 없을 정도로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제 입장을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행복한 삶인가. 너무 저를 생각해 주시니까 더 잘하고 싶은 생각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집에 혼자 있을 땐 진짜 사실 저는 엄청 우울한 사람이에요, 사실. 근데 <clears throat> 진짜 여기서 또 힘 얻어서 또 충전해서 또 살아가고, 저 노래할 때 이렇게 와주셔서 그 주신 사랑으로 또 난 또 3일, 4일 살아가고 약간 이러는 것 같아요, 진짜. 전 거의 인생의 4분의 1을 여러분과 보낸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만으로 23이니까 생일 지났다고 생각하고 24을 치면은 가수왕은 6년 한 거니까 4, 6에 24. 네. 4분의 1 진짜 여러분이랑 같이 산 거잖아요. 이제 내년 정도 되면은 여러분 없으면 저는
네.
못 사는 거예요, 진짜. 과장이 심하다고요? 아, 진짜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저는. 제가 너무 오버하고 있는 건가요?
아니요.
저도 좀 이 감동을 좀 느끼고 싶어요. 여러분이 진짜 이렇게 와주신 건데, 아이 뭐 이 정도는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는 그렇게 느끼고, 그리고 네, 잘할게요, 진짜. <laughs> 네. 정말 그것만큼 좋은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싱글, 뭐 Listen 이런 걸로 나와도 되게 좋을 것 같고, 굳이 노래를 제가 쓴 거를 못 내고 막 그러더라도 가끔 그냥 여러분한테 검사받듯이 한번 그냥 제가 쓴 글도 한번 봐주세요. 그러고 싶었어요. 여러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진짜. 또 오늘 밤에 또 감수성에 차올라서 편지 다 읽고 또 정재형 형 음악 들으면서 그 안단테라는 트랙이 있어요. 요번에 정재형 형 정규 앨범에. 근데 그게 약간 그 예전을 회상하면서 만든 곡이라고 들었는데 되게 막 옛날 걸 옛날에 막 그때는 그랬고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옛날 생각할 때. 근데 그냥 딱 힘 빼고 우린 진짜 열심히 사랑했다. 그냥 그런 마음으로 만들었다고 전 들었거든요. 진짜 이렇게 저 위해서 해주시는 것들이 다 그냥 별의별 막 그렇게 생각이 잡생각이 안 들고 그냥 진짜 너무나도 사랑 많이 받고 있다. 진짜 그렇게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요번 활동하면서도 느낀 게 너무 범적으로 잘 되려고 그런 생각을 좀 작업하는 동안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부담감 때문에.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사람이기도 하고, 그리고 회사에서는 어떻게 보면 저를 투자를 한 거고, 그런 작업을 하면서 부담이 진짜 많았거든요. 사실. 점점 하고 싶은 거를 어필을 줄이게 되고, 또 막 그냥 막 그렇게 아무거나는 할 수는 없겠고 막 이런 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가 많았는데, 앨범이 나왔을 때는 그냥 아 이렇게 바로 생각해서 앨범을 냈겠구나 이렇게 가끔 우리 음악 들을 때 그럴 때 있잖아요. 1번, 2번, 3번, 4번 막 원래 이렇게 계획을 했었던 것 같고 <laughs> 그건 아니었어요. 사실 그냥 너무 고민을 많이 해가지고 뭔가 보이지 않는 그냥 잘 돼야 된다는 그런 막연한 엔터테인먼트 산업적 <laughs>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이번 활동하면서 정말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라는 걸 더 많이 깨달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나야 돼요, 진짜 여러분하고 이렇게. 그래야 저도 뭐 사회에 찌들지 않는다 해야 되나? <laughs> 약간 이런 세상의 패턴에 약간 휩쓸리지 않고 굳건히 저도 노래할 수 있고 음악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곡 쓰고 싶은 용기도 더 생길 것 같고 빨리 우리 형표 작업실 가서 나 뭐 만들어봤는데 한번 들어줄래? 그런 용기도 더 가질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을 만나면. 그래서 이렇게 사랑 주시니까. 왜냐면 여러분은 편지 보면 그런 내용이 되게 많아요. 아, 재정이가 그냥 하고 싶은 거 했으면 좋겠고 그냥 재정이가 행복한 게 좋다고. 진짜 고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스스로 저한테도 되게 잘할게요. 네.
저희 마무리할게요.
네. 오늘 아침부터 고생하셨거든요. 제가 워낙 말이 많습니다. 사실 여러분 아, 네.
단체 사진 찍고 마무리할게요.
네. 갈게요. 힘드시구나. 아무튼 고맙습니다, 여러분. 진짜. 너무 말이 많았나요, 혹시? 네. 아, 이거 드릴게요.